여러분들의 비즈니스 영어를 공부하고 있다면 미드 말고 오늘 알려드리는 이 영어 콘텐츠를 활용해 보세요. 더 쉽고 포멀하게 영어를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중급자를 위한 국내파 영어 가이드 후후잉글리시의 이서입니다. 저는 어학연수나 유학을 가지 않고 국내에서만 공부해서 통역사가 된 케이스인데요. 오늘은 국내에서 공부하면서 미드보다 훨씬 더 도움이 됐던 이 콘텐츠, 바로 다큐멘터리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비즈니스 영어를 공부하고 싶은 분들, 또 포멀한 세팅에서 영어를 해야 하는 분들께는 딱인 콘텐츠일 거예요. 자, 많은 분들께서 평소에 영어 공부를 할 때 미드를 활용을 많이 할 겁니다. 근데 문제는 미드는 굉장히 빨라요. 속도가 너무 빠릅니다. 그리고 특히나 비즈니스나 시사처럼 정제된 영어를 하고 싶은 분들은 법정 드라마나 혹은 정치 드라마를 이용을 하실 텐데 그러면 속도가 2배는 빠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쉐도잉은 고사하고 듣기부터 좌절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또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할 때 많이들 하는 게 영어 자체를 공부한다기보다는 영어 공부법을 찾아봅니다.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클릭한 이유도 그 때문이겠죠. 저 또한 마찬가지로 통번역대학원을 다닐 때 교수님께 이 새로운 또 영어 공부 방법이 없을까 여쭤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교수님께서 어떤 콘텐츠를 추천을 해드렸냐면 아까 말씀드린 다큐멘터리를 추천해 주셨어요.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에는 미드보다 속도가 좀 더 느리고요. 전문 성우가 녹음을 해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발음이 훨씬 또박또박하고 속도도 꽤 괜찮습니다. 또한 다큐멘터리는 아무래도 미드보다는 더 교양에 가까운 콘텐츠이기 때문에 정제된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영어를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인 콘텐츠죠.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대학원 동기와 주 1회에 다큐멘터리 한 편을 보고 summary를 해서 숙제로 서로 점검을 해주는 스터디를 한 적이 있어요. 이걸 1년 동안 반복을 하다 보니까 리스닝도 자연스럽게 늘게 되고 또 정제된 영어 표현도 정말 많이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은 특히 비즈니스 영어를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인 다큐멘터리를 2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빅베이프 줄의 성공과 몰락이라는 콘텐츠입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전자담배 회사 줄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이 줄이라는 스타트 기업이 어떻게 해서 성장을 하고 어떤 이유로 몰락을 했는지 다큐멘터리 4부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한 편당 50분 정도가 되지만 4부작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기업이 왜 성공했는지, 왜 몰락했는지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루고 있기 때문에 기업의 시작부터 끝까지 여러 가지 영어 표현을 배울 수 있어요. 특히나 어떻게 마케팅을 했는지가 자세하게 나오거든요. 마케팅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도 정말 좋은 컨텐츠입니다. 자, 두 번째는 히스토리 101입니다. 101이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첫걸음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히스토리 101이잖아요. 우리 히스토리, 역사, 어떤 한 분야에 대한 역사를 기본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중국의 부상 혹은 석유, 원자력 등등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하는 경제 분야 혹은 사회 분야에서의 이슈를 다루고 있고요. 줄의 성공과 몰락이 50분이었는데 이 히스토리 101은 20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즐길 수가 있습니다. 비즈니스가 아무래도 비즈니스 영어 공부만 해서는 안 되고 또 경제 사회가 비즈니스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이런 시사적인 부분도 같이 알아두면 여러분들이 미팅을 할 때 더 편하게 이야기를 하실 수 있을 텐데요. 히스토리 101 말고도 비슷한 콘텐츠가 하나 더 있어서 추가적으로 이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Explain 세계를 설명하다라는 콘텐츠인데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유튜브 채널인 VOX, Vox라는 콘텐츠 그 채널에서 마찬가지로 만든 다큐멘터리고요. 얘도 넷플릭스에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약간 시리즈물이라서 시즌도 있고 또 세계를 설명하다, 뇌를 설명하다, 돈을 설명하다 여러 가지 버전으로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세계를 설명하다를 다 보신 분들은 나머지 또 관심 있는 부분도 찾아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 다큐멘터리를 가지고 공부를 하냐라는 건데 저는 공부를 할 때 모토가 대충 열심히입니다. 대충은 너무 힘을 들이고 엄청나게 세세한 방식으로 공부를 하기보다는 그냥 일단 한다라는 데에 의의를 두는 거고요. 열심히는 대신에 그걸 꾸준히 매일 혹은 주 1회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공부 방법을 똑같이 다큐멘터리를 할 때도 이 모토를 적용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 1단계는 다큐멘터리를 1회 시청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다큐멘터리 혹은 제가 아까 설명했던 그 두 개, 세 개의 다큐멘터리를 일단은 틀어놓고 쭉 봅니다. 그래서 현재 영어 수준에 맞게 자막을 설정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한글 자막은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영어 자막으로 먼저 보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좀 리스닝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영어 자막 빼고 무자막으로 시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1단계는 그냥 다큐멘터리를 쭉 즐기면서 보시면 돼요. 두 번째 단계는 summary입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summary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이번 다큐멘터리에서의 summary는 조금 더 대충의 프로세스를 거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걸 뭐 적거나 혹은 GPT한테 한글로 요약을 해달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내가 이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생각이 났던 부분 혹은 나한테 좀 와닿았던 부분 혹은 내 친구한테 이 다큐멘터리를 소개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거를 영어로 적어보는 겁니다. 수기로 작성해도 되고요. 물론 워드로 쳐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일단은 writing으로 한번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쓸 때 너무 막 길고 부담을 가지고 쓸 필요는 없고요. 한 5줄에서 10줄 정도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걸 쓰고 난 다음에 speaking으로 넘어가시는 건데요. 우리가 한번 썼잖아요. 내 생각도 한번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 꼭 요약이라고 해서 요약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요약을 하고 나서 아, 난 또 이런 생각이 들었다. 만약에 줄의 성공과 몰락이라면 만약에 줄이라는 기업이 이런 접근 방식으로 했다면 아직까지도 생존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걸 또 영어로 적어봐도 되고요. 그런 과정을 거친 다음에 speaking으로 해보는 거예요. 내가 썼던 거를 최대한 비슷하게 얘기로 해보는 거죠. 근데 이게 처음에는 문장도 많이 깨지고 또 어법 실수도 나는 것 같고 혹은 또 속도가 너무 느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텐데 만약에 그렇다면 이제 한번 하고 난 다음에 세 번, 네 번 복습을 반복을 하면서 연습을 또 해주시면 돼요. 자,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들 제가 summary 영상 방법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너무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틀려도 되고요. 또 느려도 돼요. 그리고 이 핵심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었던 것 같은데 나 아직 영어로 표현을 못 하겠어. 그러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다른 방식으로 얘기를 하셔도 되고 다른 부분을 얘기를 하셔도 돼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어쨌든 우리가 지속적으로 영어 공부를 하려면 좌절감을 느끼는 부분을 조금씩 줄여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내일도 하고 싶고 모레도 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리고 말을 틀리게 하는 거에 대해서 엄청난 강박이 많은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똑같은 말을 몇 번이나 했을까요? 정말 많이 다시 찍고 다시 찍고 에이씨라고 하면서 다시 녹화 버튼을 누르고 했거든요. 모국어조차 이러니 영어인 우리 second language잖아요. 제2의 외국어잖아요. 저의 모국어가 아니니까 스스로에게 좀 더 관대함을 부여해서 일단 틀리더라도 말을 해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완성도를 좀 더 높이고 길이를 올리고 혹은 fluency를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뭐 필사 방법이나 기사를 읽는 거나 뭐 외우는 방법, 통암기를 같이 활용하시면 자연스럽게 speaking도 좋아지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다시금 정리를 해드리자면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영어를 공부하고 있다. 그러면 미드보다는 다큐멘터리를 한번 이용을 해보셔라. 다큐멘터리가 왜 좋냐면 성우가 또박또박 발음을 해주고 교양 컨텐츠이기 때문에 좋은 단어를, 고급진 단어를 사용을 한다. 그리고 제가 추천했던 두 가지 콘텐츠는 줄의 성공과 몰락 그리고 히스토리 101이라는 콘텐츠였습니다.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냐? 일단 쭉 보고 난 다음에 summary를 하는 건데요. 이 summary를 할 때 너무 강박을 가지지 말고 틀려도 좋으니까 일단 한다에 포커스를 두세요. 앞으로도 비즈니스 영어 관련해서 여러 콘텐츠 찍을 예정이니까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중급자를 위한 국내파 영어 가이드 후후잉글리시의 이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